미국 콜로라도주 포트콜린스에서 얼굴에 뿔 같은 돌기가 자라난 악마 토끼가 잇따라 목격되고 있습니다. 주민들이 찍은 사진 속 토끼들의 턱, 눈 옆, 이마에는 검게 각질화된 돌기들이 돋아 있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한 주민은 겨울 동안 죽은 줄 알았던 토끼가 2년 만에 더 커진 돌기를 달고 돌아왔다고 전했고, 다른 주민은 머리 전체에 딱지처럼 생긴 혹이 뒤덮여 있었다고 전했습니다. 이 괴이한 모습의 원인은 쇼프 유두종 바이러스입니다. 콜로라도 공원 야생동물청에 따르면 이 바이러스는 토끼끼리 전염되며 머리 주변에 단단하고 각질화된 뿔 모양 종양을 형성합니다. 치료법은 없으며 바이러스를 옮기는 벼룩과 진드기가 활발해지는 여름과 가을에 감염 사례가 집중됩니다. 사람이나 개, 고양이 등 다른 동물에게는 전염되지 않지만 감염된 토끼를 직접 만지는 것은 권하지 않습니다. 특히 반려토끼를 키우는 경우 야생 토끼와 접촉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. 감염된 토끼의 모습은 북미 전설 속 뿔 달린 토끼 제칼로프의 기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번 사례가 흥미를 자극하지만 야생동물과의 불필요한 접촉은 위험할 수 있다며 경각심을 당부하고 있습니다.